이 카토바이트라는 이 악마의 토끼게임 제작자분께서 저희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꺄! 연주해줘서 고마워. 음, 지금 번역기를 돌려서 그렇고요, 여러분들. 플레이해줘서 고맙다는, 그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 했었던 그 당시에 바닷가 세계를 추가해줬다는 그런 메시지가 와 있었어요, 여러분들. 게임 제작자한테 여러분들 메시지 받은 게 처음이에요. 이런 경험이 없어, 진짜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카토바이트 화이팅! 그럼 이제 욕해도 되는 거죠? <laughs> 와, 에스케이티 나왔다. 에스케이티 나왔어, 에스케이티 여러분들.
오케이.
와,
막아주고 막.
잡아주고. 아, 뭐야? 아, 혼자 잘 왔는데 이게 뭐람? 고 도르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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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를 하러 왔다. 도르마무 도르마무.
어, 느낌 왔, 느낌 왔어요, 형. 느낌 옴, 느낌 옴, 느낌 옴, 느낌 옴.
어, 느낌 왔어? 어, 느낌 옴? 음, 도르마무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laughs>
저도 갑니다. 사. 탁 잡아주고 돌면서 사 올라가지고 사. 죽인다. <laughs> 죽이, 죽인다. 죽인다. 당신 죽인다.
오케이.
I kill you. 어, 좋아.
오케이.
여기가 또 더럽거든요, 여러분들. 여기가 진짜 진짜 초더러워요. 우와, 한팬이 그냥 깨네 이거? 뭐야?
이제 마스터 했습니다.
아, 진짜로?
네.
여기가 여러분들 이상하게 뛰면 저 사이로 쏙 들어가요. 이 사이로. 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했냐 너?
거기를 안 잡고 그냥 바로 점프 두 번 했어요.
진짜?
네.
어, 어, 여러분들 힘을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진짜 어, 못하겠어요. 손에 땀나요. 손에 땀난다고요. 아, 여기 진짜 너무 어려운데? 한편 이거 어떻게 한 번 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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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손에 땀나.
으, 으.
진짜! 경치 좋구만.
하하! 오, 오.
머리끄댕이. 어, 어, 어.
어, 저?
<laughs> 어, 더러워. 놔라! 놔라.
<laughs>
질척거리지 마세요. 어, 됐다. 어, 나부터 간다 이거 진짜로. 오케이, 좋아. 가버리지! 한편아, 한편아, 나 했어.
뭐야, 합체, 합체, 합체.
아니, 나 합체 안 할 건데? <laughs> 어, 알았어.
형, 합체해주세요.
다리 뻗어줄게. 안 돼! 어!
Spiral.
오케이, spiral go.
이렇게 넘어가. 그렇지.
오케이.
다리 피고, 다리 펴주고, 다리 펴주고, 그렇지. 걸렸고, 슬슬 넘어간다 이제. 그렇지.
오!
잠깐만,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spiral이 답이었어, 여러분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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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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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착, 침착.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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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놓으라고. 어, 됐다.
<laughs>
<laughs> 후아. 어, 좋아. 넘어왔고요. 자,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네.
거의 다 깼어, 이 정도면. 어, 어. 아, 내려가는 거야. 여기 내려가는 거야. 어, 여기 내려.
오케이.
야! 어.
너!
찌야! <laughs> 어, 자, 침착해, 침착해. 자, 움직이지 마. 어, 어. 놓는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났어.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잡고 있어. 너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어. 음, 돌리고요. 여기만 잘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렇지, 그렇지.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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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여러분들 됐지? 됐지? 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잠깐만 오지 마. 잠깐 기다려.
오케이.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지금은 부담스러워. 지금은 너의 마음을 받을 수 없다는. 갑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신중하게 가야 돼요. 진짜 초신중하게. 그렇지. 됐다. 어, 한 칸 오세요. 한 칸 오세요. 어, 심장이 벌렁벌렁하네 진짜로. 어우, 야, 한편아 위험하게 하면 안 돼요. 어, 야, 여기다. 야, 이제 여기다. 야, 이제 여기야.
오케이. 오.
야, 이제 여기야. 이것만 지나가면 진짜.
와, 이거 문제인데.
잠깐만. 그러면 한편아 이렇게 해보자. 그래, 내가 너 다리를 잡고 올릴게. 올릴게. 아, 아니 그걸 잡으면 안 되지. 그걸 야, 야, 어, 엉뚱한 애를 잡았잖아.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 내 다리가 내 발이 바닥에 닿는 각이어야 돼.
네. 어?
됐다. 잡아.
됐다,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나, 나 찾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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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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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깼다, 깼다.
오케이, 놓고. 그렇지.
어!
야, 됐어. 잠깐만. 어, 심장 벌렁벌렁하네 진짜로. 어, 어, 어?
여기 리얼 침착? 리얼 침착하게?
어, 야, 이거 진짜. 자, 인생. 오, 왔다, 왔다, 왔다. 잠깐만, 당근 위치 우리 못 봤냐? 그렇지, 넘어가 보고 현명하고.
그
너무 현명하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진짜 어떤 함정이 기... 어? 그쪽에 있는 건 각이다, 맞지?
네.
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욕심을 부리는 게 맞는 걸까? 그렇지.
하나,
잘했고, 하나, 둘, 둘.
둘.
야, 거기 낄 것 같...
억울해! 억울해!
<laughs> 아, 이거 이상한데.
형, 아름다워요.
아, 다리 펴고! 어, 잠깐만, 야, 이거.
<laughs> 이게 아니, 아니라고, 이거!
야, 이게 아닌데! 얼싸 안으며 넘어가. 또?
형, 이거, 형, 미래를 바꿔봅시다.
아니야, 발차기, 발차기 몇 번 해봐. 발차기 몇 번 해봐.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걸쳐. 허벅지에 힘 꽉 줘라. 허벅지에 힘 꽉 줘라, 한편아. 어.
어!
잠깐만, 오므렸다가. 그렇지, 꺼내고 있어, 우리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신을 꺼내고 있는 거야. 잠깐만, 너가 놔봐, 나를. 너가 놔. 그렇지. 끄집어낸다, 다시. 됐어, 펴! 아이씨. <laughs> 발차기 몇 번, 발차기 몇 번, 발차기. 아, 노노노노노. 너 다시 구조 작업 간다.
형!
어?
형이 구부리고 다리를 제가 놓을까요?
놔봐. 아야.
<laughs> 저?
<laughs> 안 돼. 아, 이거 이상하다고. 이상해. 다리 펴, 다리 펴, 다시 펴, 다리 펴.
뽀뽀하는 법이었고요. <laughs>
아, <laughs> 뽀뽀하는 법이라니. 안 돼. 잠깐만. 이쪽 내가 너무. 아! 그렇지. 아, 이거 공식이다.
야, 이각이다, 이각이다.
어, 이거 이제 공식이야. 잠깐만. 내가 침착하게 놓을게. <laughs> 어, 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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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놨다. 어, 어, 됐어. 어, 침착하게 놨고요. 그렇죠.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진짜 짧게 짧게 가야 돼. 내가 보니까. 어, 짧게 짧게 약하게. 그렇지. 잘했다, 한편아. 나도 진짜 약하게 여기서 진짜 슥, 슥 이렇게.
오케이.
여러분들 아름다웠고요. 여기서 이제 가시 떨어뜨리기 장인 한팬이가 가시를, 그렇죠, 완벽하게 제거해주고.
오케이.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뭐야. 야, 나 때문에 안 가는 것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됐어요, 여러분들. 어, 놓고.
놓고!
그렇지. 어, 됐다. 야, 이제 깨자. 그냥 깨자. 다 필요 없어.
아, 그냥 갑시다. 곱게 갑시다.
어, 어, 당근 다 필요 없고 그냥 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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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미쳤고요, 진짜. 케빈님, 저 샤워하고 올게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새벽 두 시요?
새벽 두 시에 무슨 샤워야. 우리 밤 안 새요. 이 게임 깰 거라고.
하고 오면은 바다 못 본다.
샤워하고 오면 우리 깨서 방송 종료했지 이미.
오프라인 돼 있지.
<laughs> 네 인생이 오프라인이다.
어, 오프라인 띠리디딩.
<laughs>
<laughs> 한편님이 접속 종료하였습니다.
아, 다리 쪽을 잡아서 뒤쪽으로 다시 갈까?
아, 오케이. 어, 다요?
걸쳤다. 걸쳤어.
나와요?
걸쳤어.
<laughs> 방금 미-, 살짝 미래가 보였거든요.
어, <laughs> 어 잠깐만. 내가 다리 끝을 잡을게. 다리 끝을. 됐다.
대-, 어, 됐, 됐다, 이건 됐다.
이건 된 거야.
저 났어요.
놨어? <laughs> 다시 잡어. 안 될 것 같아.
<laughs> 잡아, 잡았어요.
다시 잡았어. 어, 어, 우. 내가 논다.
아, 왜 쓱 쓸어 담아요? <laughs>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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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정적. 여기 기대고, 여기는 여기를 기대고 싹 쓰러지다가 가.
네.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편아 내 손 위치 보이지?
네.
내 손 위치 여기서 싹 안정적.
이쯤?
어, 지금 딱 돌아. 싹 돌아. 그렇지. 너무 안정적이고.
아, 어부바.
<laughs> 오빠 뭐야. 죽여버릴까? 가, 가, 가.
<laughs>
가, 가, 가. 그렇지. 거기까진 그냥 간 다음에 펴서 돌아. 안정적. 거의 교과서예요. 미친 토끼의 정석이라고나 할까?
와, 됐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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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뭐하냐, 저 다리가.
아, 다리 관절이 이상해요.
<laughs> 다리가.
<laughs> 골절됐어요. <laughs>
<laughs> 다리가 이상하게, 다리가 이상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잡았어. 놔. 됐다. 와, 구조했다, 구조했다.
아.
한편아 이거 알지? 천장 잡고, 천장 잡고, 한 땀 한 땀.
아, 정석.
그렇지. 아이고 청출 어람이네. 아이 너무 잘하네.
<laughs>
나가주고 얘 보내주고. 한편아. 어. 어.
오.
야 저기 기다려. 나 나 나 놔라. 어 놔라. 어 됐다. 가 가 가 가.
형, 다 가는 김에 당근 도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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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욕심 부리지 마 하여튼간. 어. 우와. 어. 야, 야 잠깐만 저기 있었어.
형, 잠시만요. 이거 제가 다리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미쳤고 완벽.
완벽. 안전 그물망.
<laughs> 진짜 진짜 이거는 와 너무 안전하다.
와.
와 잠깐만. 어 나 안 잡았어. 오 됐다. 야 진짜 한편아 한편아 진짜 다 됐다.
네.
진짜 다 됐다. 완벽했다 방금 진짜 협동이. 여기서 낮게 점프.
형, 갑니다.
어 진짜 잘해야 돼.
이쯤?
진짜 어어 사십 그렇지. 사십오 도 각도 살포시. 그렇지. 아 너무 완벽하잖아 지금 플레이가. 가죠?
좋고요. 여기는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와, 완벽해.
네.
완벽하다고. 앞에 가시 있죠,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가, 먼저 가, 먼저 가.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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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포장!
여러분들 됐어. 어, 어.
형, 도킹, 도킹, 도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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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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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잘 해볼게. 내가 잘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날 믿어줘. 날 믿어줘.
먼저 갑니다.
어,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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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케빈!
먼저 가도 돼.
케빈 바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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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여러분들 집중해서 갑니다. 진짜로 진지하게. 그렇지!
해변으로!
해변이다, 해변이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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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야?
어? 형, 다음 영상은 제어판에서 그 삭제하는 영상. <laughs>
어, 당근 여섯 개 모아야 돼. 당근 여섯 개 모아야 돼.
어. 왜 그래, 왜 그래.